원래 제주 출신이신가요?
아니에요.
아, 그럼
이제 서울이 고향인데 15년도, 그러니까 지금 한 7년 됐죠.
네.
네, 사실 저도 왜 내려왔지라고 돌아보면은 어떤 큰 목적이 있었던 거는 아니기는 해요. 이제 여느 환자분들에게 듣는 얘기처럼 또 주변에 이주한 분들 얘기 듣는 것처럼 저도 무언가 육지에서 생활하면서 약간 번아웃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너무 경쟁적으로, 그리고 한편으로는 가족을 잘 돌보지 못할 정도로 바쁘게 생활하고 이런 생활을 하다가 이제 가족들이 다시 이제 조금 구체적으로는 저희 집사람이 조금 더 가족하고 시간을 더 보내면 어떻겠냐.
음,
또 다시 이제 집사람도 제 걱정을 좀 많이 했거든요. 많이 지쳐하고 힘들어하니까. 그래서 좀 쉬자 하는 마음으로 이제 내려오게 됐는데, 그 당시에는 어디를 가야 될지 정한 건 아니었거든요.
음,
근데 마침 친구가 여기서 이제 내과 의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 저보다 제주 선배죠. 한 몇 년 전에 미리 내려왔는데 카카오톡 프로필을 보니까 여기에 그 고라니 사진을 올려놓은 거예요. 가족 사진하고 같이. 그래서 그 사진을 보고 너무 부러운 거죠. 그래서 나도 이렇게 살고 싶다. 우리 흔히들 이제 힐링하고 내가 이제 도시를 벗어나서 새로운 삶을 살고 싶다는 마음으로 내려오시잖아요.
음.
저 또한 그런 마음으로 이제 내려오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조금 놀란 게 거의 대부분 한라산이라든가 예쁜 꽃이라든가 바다를 보고 온다라고 하시는 말씀들은 정말 많이 하셨는데 고라니가 굉장히 표정이 예뻤나 봐요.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볼 수 없었던 거를 이렇게 쉽게 볼 수 있는 곳이라니.
음,
그리고 또 그런 거를 가족과 함께 뭔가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그게 부럽게 보이더라고요. 네.
하고 있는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일들을 하고 있을까요, 센터에서?
현재 저희 센터는 예전에는 복지자가 붙지는 않았었어요.
음,
근데 이제 정신건강복지센터라는 결국 정신건강과 복지라는 게 같이 들어간 건데, 타 기관들에서는 그 사람의 어떤 사회 경제적인 어려움들 그런 거를 돕는다면은 저희 기관은 그 사람의 어떤 심리적인 혹은 정신적인 어려움을 직접적으로 도와주고 혹은 간접적으로 지원해주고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정말 다양한 사례, 다양한 케이스들을 보고 또 이제 관리를 하시는 역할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이제 제일 크게는 우리가 정신질환으로 특히 조현병으로 고생을 하고 또 이제 치료를 받고 혹은 또 치료를 받지 않는 분들도 많이 있죠. 근데 이런 분들이 굉장히 사회적으로 사각지대에 놓여 있으세요. 왜냐하면 병으로 인한 부분들도 있지만은 그 병으로 인해서 사회생활하는 게 굉장히 어려움이 겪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을 누군가는 도와야 되는데 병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돕기가 참 어렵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분들을 직접 찾아가고 또 치료와 관련해서 또 자신이 겪고 있는 그런 병에 대해서 교육도 하고 또 경제적으로도 지원해 줄 부분이 있으면 지원해주고 하는 그런 일들도 하고요. 우리 기관의 특징은 다른 기관하고 달리 오랫동안 그분을 봬요. 그러니까 어떤 기간을 정해놓는 게 아니죠. 흔히 상담 치료를 한다고 하면은 대부분 물어보면은 한두 달 하는 게 아니라 1년 했어, 몇 년째 하고 있어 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처럼 우리 기관도 사례를 이제 담당하는 분들이 한 회원분하고 오랜 기간 알아와요. 그리고 그 가족을 알고 그런 식으로 사람을 만나는 이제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여기 사람이구나라고 가장 처음 느꼈던 어떤 그 기억나는 일이 있을까요?
네. 제가 그 진료실을 벗어나서 제 사무실을 벗어나서 밖에 나갔는데 저를 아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런 의미에서 아, 내가 여기 사람이구나 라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또 우스갯말로 이제 제주시 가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주시 가기 싫다는 말이 나올 때 아, 내가 서귀포 사람이 다 됐구나 라는 느낌도 들고 또 하나는 제가 지역사회에서 그래도 나름 나처럼 어려움을 겪고 또 그런 상황에 놓인 사람들을 돕고 있구나라는 경험을 하게 될 때 내가 서귀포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최근에는 이제 그 아동 청소년 관련해서 좀 관심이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지역에서 보니 사실 아이의 문제는 가족의 문제기는 해서 그래서 그런 아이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에 청소년 사업을 하는 것들이 이제 또 준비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일들을 하려고 이 지역에 있는 그런 복지를 담당하는 사람, 선생님들과 만나다 보면 아, 내가 요 동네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구나. 내가 여기 사람이 맞구나. 좀 이런 생각이 들죠.
서귀포가 이제 지역 지역마다 특성도 있고 그래서 아마 이제 아까 청소년 얘기도 하셨지만 그래도 조금 더 우리가 인적 자원이 있다면 어떤 어떤 부분을 조금 더 케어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생각하고 계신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가장 크게는 이 구시가지와 신시가지의 격차기는 해요.
음, 음,
아마 여기에 오랫동안 사셨던 분들은 더 크게 느끼실 듯한데, 그 구시가지에 있는 가령 초등학교, 신시가지의 초등학교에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의 비율이 좀 다르더라고요.
아, 음,
그래서 거기에서 일하시는 교육복지사 선생님들이든 상담 선생님들이든 느끼는 일의 로딩도 도와야 되는 아이의 숫자도 굉장히 다르고요.
음,
그 격차가 아마 육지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주해 오고 또 최근에 발전되는 그런 서귀포의 그런 것들을 보면 신시가지가 더 중심이 되는 것도 분명히 있기도 하고, 또 사회 경제적으로도 구시가지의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또 소외가 되는 경우도 더 많고 해서 그런 구시가지에 있는 좀 소외된 아이들에게 조금 더 어려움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특히 그런 경우는 아이들의 문제를 들여다보면 사실 부모의 문제도 있거든요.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경우나 혹은 다문화, 특히 제주도가 다문화 가정이 꽤 많더라고요.
음. 많아요. 예.
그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 같은 경우 사실은 조용하기 때문에 티가 안 나지 정서적으로 많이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또 학습 현장에서도 어려움도 많고 이런 경우들, 그리고 또 이제 중고등학생 아이들 같은 경우도 부모의 어떤 충분한 사랑이 부족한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 이 아이들이 가령 청소년 상담센터 같은 곳에 찾아가거나 하는 것들, 이런 것들에 있어서도 충분한 지원이 더 되면 좋겠다는 생각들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아이 숫자나 이런 거 기준이 아니라 그렇죠.
그렇죠.
애들에 대해 관심을 줘야 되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저희들이 어떻게든 그 기준을 만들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센터장님이 현장에 가는 사례들이 많은가요? 다른 지역도?
물론 가시는 선생님도 계실 거예요. <laughs> 저도 알아본 건 아닌데, 근데 제가 조금은 특이하겠죠.
음, 음,
네. 근데 다른 지역의 선생님들도 물론 현장에 직접 가시는 선생님들도 많이 계시는데, 저는 유독 우리 지역의 동네니까 많이 다니는 편이기는 해요.
음. 앞으로 어떤 일까지는 쭉 하고 싶으시다. 아까 뭐 청소년 관련된 일 말고.
어, 먼저는 <clears throat> 우리 센터의 역할이죠. 사실 서귀포가 작년에 자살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음.
전국 2위라는 오명이 있고, 그래서 그런 정서적으로 이제 어려움이 많은 지역이 분명하고 하기 때문에 우리 센터가 그런 서귀포의 정서를 지원해주고 그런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직접 돕기 위한 기관으로서 좀 더 전문성을 닦고, 그리고 지역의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고 또 사람들이 쉽게 찾아올 수 있는 기관이 되기를 바라는 게 이제 앞으로의 목표겠죠.
감추거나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하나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센터에 문 열려 있으니 항상 오라고.
그 아픔을 겪어본 사람이 그 아픈 사람의 마음을 알거든요. 특히 이제 치료사도 그렇고 또 상담을 받으러 오는 분들도 그렇고 사실은 다 같이 똑같은 사람이고 아픔을 겪은 사람들이에요. 다만 그 아픔을 좀 이겨내고 어떻게 이겨내는지 방법을 아는 사람이 있는 곳이죠. 올 때 제일 어려워하시는 게 두 가지가 있으시더라고요. 하나는 내 얘기를 누군가 남에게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거. 또 하나는 내가 정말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왜냐하면 도움을 받아본 경험이 없거든요. 내 얘기를 한다는 것만으로도 또 내 얘기를 누군가 들어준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그게 큰 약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곳은 충분히 들어주고 또 공감하고 그런 부분을 같이 어떻게 해결할지 방법을 찾아주는 곳이에요. 그래서 그런 두려움들이 참 많으신데 막상 와보면은 아, 내가 그렇게 두려워했던 게 사실은 내 마음 안에 있는 어려움이었구나는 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도 도움을 받고 가실 수도 있고 해서 그런 마음의 문턱을 좀 내려놓고 이렇게 오셨으면 좋겠어요. 예. 또 사실 이제 저희도 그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우리 사회가 누군가를 후원하고 돕는다는 게 참 어색하거든요. 그러니까 방송에 어떤 힘든 가정을 보여주고 전화번호가 찍히고 후원해주세요 하면은 많이 후원을 해주시는데 정작 내 지역에 가까운 곳에서 후원을 하자 할 때는 그게 참 잘 안 돼요. 그래서 물론 그런 조용한 곳에서 묵묵히 돕는 분들 많으신데 가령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혹은 어르신들을 위해서 또 삶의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해서 지역에 후원할 수 있는 기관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이 있는 분들이 좀 뜻이 모이고 할 때 관심을 더 가져주시고 아마 대부분은 여러 복지기관들이겠죠. 또 잘 알려져 있는 복지기관들도 있고 그리고 특히 이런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시기에 누군가를 돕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그런 손길이 좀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네. 사실 그렇게 되면은 그게 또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일하는 또 힘이 될 거고요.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